할렐루야. 6월 25일 함께 걷는 아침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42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말씀하셨다. "너는 요한의 아들 시몬이로구나. 앞으로는 너를 게바라고 부르겠다." 게바는 베드로, 곧 바위라는 말이다. 성경을 보면 이름이 바뀌는 사건들이 나옵니다. 아브람이 아브라함으로, 사래가 사라로, 야곱이 이스라엘로. 그래서 우리도 우리 자신의 이름을 성경 인물의 이름으로 예명을 짓는 경우도 있습니다. 신약 성경의 대표적인 인물로는 오늘의 주인공 베드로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 그의 이름은 시몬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의 이름을 게바, 바위란 뜻의 베드로로 이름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성경에서 이름이 바뀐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상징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성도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이 영광스러운 이름인 베드로가 다시 시몬이 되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저주하고 갈릴리 바닷가로 돌아갔을 때입니다. 요한복음 21장 갈릴리 바닷가에서 예수님은 그를 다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라고 부르셨습니다. 우리도 그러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느 날은 베드로였다가 또 어느 날은 시몬이 되었다가 우리의 신앙과 영적 상태에 따라 우리의 이름이 바뀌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린 더 이상 시몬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베드로로 부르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이건 어떤 잘못 가운데 있더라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모습이 여전히 시몬 같아 보여도 우리는 변함없는 베드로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 가운데 우리를 베드로로 세우시는 은혜를 경험하길 소망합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은혜와 자비와 평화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